오늘 새벽에는 방글 목사님 줌과 실시간으로 우리의 기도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음, 기도는 신음 기도, 정말 간절히 애통하는 그런 심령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드릴 때 우리 주님은 음, 귀 기울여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시편 백이십 편과 백이 편과 오 편의 말씀에 보면 정말 그렇게 애절하게 애통하면서 드리는 기도가 나옵니다. 음, 저희도 그런 기도를 마땅히 해야 함에도 그렇게 간절하게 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음, 진실로 우리 주님께서 귀 기울여 들어주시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어제 온 책자를 오늘 마저 보려고 하는데 음, 아직 어, 보지를 못했습니다. 오늘은 음, 시간이 되는 대로 줌이 줌을 열어주신다고 들어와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주님, 음, 한 시간 정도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는데 음, 오늘 폰이 자꾸 이렇게 속도도 느리고 음, 동영상 올리는 것도 제대로 되지 않아서 그것을 자꾸 만지다 보니 시간이 많이 갑니다. 주님, 음, 오늘 하루 날도 어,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만 어, 따라갈 수 있는 복된 날 되어지기를 어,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